너는 못 갔으나야. 양치하기 싫라? 양치하기 싫어? 빨리 어떡할 건데 이거? 이거 어떡할래? 이거 어떡할래? 엄마 아픈데 속삭일 거야? 가만 갈까? 병원 갈까? 병원 갈까? 치카치카 하러 싹 하러 갈까? 아프게. 밤비 마취하고 싶어. 자자. 치카치카 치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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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자. 치카치카 치카 치카 치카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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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하기 싫어? 안 돼, 해야 돼. 하, 아, 아, 아 하세요. 아 하세요, 손님. 빨리요. 공짜 스케일링입니다. 손님, 아 하세요. 아 하세요. 손님, 아 하세요. 빨리 아 하세요. 아 하세요. 안 돼요. 지금 여기 낑겼어요. 탈출할 수 없어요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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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야! 이놈 카시나요. 이빨이 엉망진창이잖아, 지금. 빨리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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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